제 위치 조심, 제 위치 조심.
아, 컷.
와우.
내 쪽 사운드.
와우.
나이스 컷.
저 살려주세요.
아, 봐야 돼요. 한 분 올라가고 한 분 봐주고.
난 내코가 없는. 올라간다.
Necromancer 없나? 둘 다 없네. 시체 쪽 조심.
있어요, 아직.
더 조심, 더 조심. 한 방 더. 나이스.
어.
앉아, 앉아, 앉아. 대가리, 대가리. 밖에 손 1번 입 쪽, 1번 입 쪽, 1번 입 쪽. 밖에. 핑 찍어줘, 핑 찍어줘. 총알 없어, 총알 없어. 권총, 권총. 가서 잡아요, 개피. 천천히.
커버 가야 돼요?
천천히. 나이스, 다 잡았다.
아유, 한 팀 더 있어요.
이 축에 아구토마가 있는데. <laughs> 빨리 지원해줘, 2번님.
어? 죽였는데?
나이스.
그 한 놈 남았어 지금. Push push. 폭 갑니다 2층에.
그 위에 있어요? 사람?
1층 2층. 오케이 컷.
한 명 더.
아니야, 셋 다 컷.
아까.
어? 나이스. 이 친구도 활활 타게 될 것이야. 오! 아니, 선생님 여태까지 실력을.
내려왔어, 내려왔어. 한 방 맞췄어, 맞췄어.
뛰어왔어요.
죽였어. 그쪽으로 한 명 내려왔어. 어, 쉣. 컷!
이거.